자기 죽었다고 갱플한테 욕하는 세트. 욕을 먹고 기분이 너무 상한 나머지 삐져서 기동신을 신고 bottom으로 냅다 달린 갱플랭크. 그걸 보고 화가 잔뜩 난 이즈리얼과 묵묵히 잘해주는 자크. 그리고 주인공인 바로 저, 릴리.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론 이해가 불가능한 이 예티 생태계에서 살아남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머니 나무에 정말 많은
상대가 인베를 들어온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대응책이 있습니다. 모여서 교전을 준비하거나 역buff로 안전하게 시작을 할 수 있죠. 릴리아는 역buff 동선으로 풀캠을 돌아도 꽤나 피관리가 잘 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바로 귀환 후 블루 쪽으로 달려줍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릴리아는 kiting하면서 정글몹을 잡기 때문에 근거리인 갱플랭크가 leash해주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치만 열심히 leash해주는 정성을 생각.
너 인성 문제 있어?
그 다음 강타 써서 두꺼비 먹고 늑대까지 kiting하면서 먹어준 후 칼라브를 긁고 레드를 먹어줍니다. 미니맵을 보니 bottom 상황이 좋고 적 미니언도 적당히 다 없어졌을 타이밍입니다. 바로 간다핑 찍고 달립니다. 자크의 적절한 호응, 판테온이 점멸까지 쓰면서 도망가보지만 갓 잡은 레드를 들고 있는 릴리한테서 벗어날 순 없죠. 그대로 바위게 먹고 정글 두 캠프를 돌아준 뒤 볼리베어가 top에서 보였으니 바로 적 정글 카정을 들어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혹시 적 bottom이 아직 시야를 안 먹었을지도 모르니 정답이었네요. 앞뒤 안 재고 들어오는 판테 서폿 종특이죠. 이즈는 다행히 살아가고요. 무난하게 둘 다 잡아냅니다. 후에 수정구로 시야를 잡고 카정을 들어가 봅니다. 볼베는 없는 것 같... 아마 bottom CS랑 경험치 받아먹으러 가는 것 같으니 빠르게 카정을 돌아줍니다. 늑대까지 먹는 건 욕심인가 싶지만 볼리베어의 위치를 계속 파악해주면서 바로 빠져나갈 준비를 합니다. 살았죠? 이제 돈을 조금만 더 모으면 룬메아리가 나오므로 좀만 더 jungling을 미드 백업 죽었습니다. 아깝게 죽고 손해를 봤지만 템 살 돈이 나왔으니 뭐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세트의 채팅이 뭔가 이상합니다. 아무래도 방금 교전에서 갱플랭크가 궁을 늦게 써준 게 불만이었던 것 같습니다만 말을 이렇게 해버리면 갱플랭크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진정시키기 위해 채팅을 칩니다. 살짝 팩트체크를 해보자면 갱플랭크가 바로 궁을 쓰진 않았습니다. 한참 늦었죠. 그래도 이건 좀 위험한 발언입니다. 게임하다 보면 맵 리딩이 늦을 수 있는 부분인데 말이죠. 다행히 무난히 라인전을 진행 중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죠. 하소연을 하네요. 많이 서운했나 봅니다. 나중에 갱이라도 가져야겠습니다. 그렇게 시야 확인하고 용을 먹다가 bottom 교전이 보이기에 바로 달렸고 타이밍 적절하게 갱플랭크가 텔 타고 로밍을 왔나 봅니다. 놓친 건 아깝지만 천천히 다이브를 노리던 용을 다시 챙기던 뭔가 이상합니다. 잘못 봤나 싶어서 탭을 여러 번 눌러보지만 현실입니다. 템 다 팔고 아주 민첩한 이동속도로 던지는 거였군요. 훌륭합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세트가 욕을 하자마자 던졌더군요. 아까 대충 넘겼던 top 솔킬이 이 사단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정말 답이 없고 화가 날 만한 상황이죠. 갱플랭크에게 욕한 세트에게도 화가 나고 그거 한마디 들었다고 던지는 갱플랭크에게도 당연히 화가 날 겁니다. 하지만 저는 강인한 예티인, 저런 것에 연연해선 생존할 수 없습니다. 다행히 팀원들이 같이 던지진 않는군요. 상대 bottom을 크게 조져놨고 우리가 조합상 괜찮기도 하기 때문에 이길만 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욕하는 세트와 이길만 하다는 것에 격하게 공감해주는 이즈, 아주 행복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정글을 열심히 돌고 대포 경험치도 슬쩍 얻어먹고 미니맵에 바위게를 먹는 캐틀이 보이자마자 달려갔습니다. 전투 승리하고 바위게까지 챙겨 먹었죠. 이젠 좀 더 바쁘게 돌아다닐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친 김에 적카정까지 들어갔으니 죽었습니다. 볼베 노플이니까 이득이죠. 교전 준비 중인 세트를 따라 제일 만만한 bottom을 다시 노립니다. 세트가 먼저 이니시를 겁니다. 위험했지만 다행히 잘 싸웠습니다. 이렇게 4대5로 이기고 나니 이젠 대놓고 갱플한테 나가라고 욕하는 세트가 보입니다. 별로 보기 좋진 않지만 그냥 무시해줍니다. 전 제 할 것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런 것도 그냥 견제하다가 가볍게 살아나가면 됩니다. 다시 미드 한타가 벌어집니다. 깔끔하게 승리하고 용까지 챙겨줍니다. 다시 정글 돌면서 돈 벌어주다가 또 미드 커버를 달립니다. 아깝죠? 블루 뺏어먹고 있는 괘씸한 아트록스 쫓아내주고 또다시 미드 한타. 이번 한타까지 이기면 승기를 확실히 굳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인궁 걸어주면서 한타 승리. 억제기 타워까지만 밀고 쭉 빼야 하는데 제가 들고 있던 블루가 탐났던 것인지 적 블루를 욕심내더니 죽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
뭐 플래시 뺐으면 됐죠. 자, 또다시 용타임. 용 생성까지 30초도 안 남은 상황에서 갱플랭크 잡겠다고 3명이 top에 갔습니다. 한 명은 레드 먹고 있고요. 이쯤 되면 갱플이 방심시켜서 이겼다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적팀이 정말 안일합니다. 뒤늦게 쫓아오는 상대팀, 용 한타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억제기까지 밀고 도망가던 중에 세트가 물립니다. 정비도 못한 상황이라 이번에 들어갑니다. 마지막 한타가 될 것 같네요. 이걸 이겼네요. 여기까지 트롤 만나도 멘탈 깨지지 않고 게임 재밌게 보자는 의미에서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절대 쉽지 않겠지만 구독하고 영상 챙겨보면서 같이 연습해봅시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십장생아.